임영웅 등 트롯맨들 한자리에 미스터트롯 대국민 감사 콘서트 서울 공연이 출연진이 공개됐다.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 내일은 미스터트롯 이하 미스터트롯 대국민 감사 콘서트 측은 육 일 오전 지난 삼 일 티켓 오픈과 동시에 전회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다시 한번 인기를 증명한 미스터트롯 대국민 감사 콘서트 서울 공연이 출연진을 확정지었다 라고 밝혔다. 임영웅, 영탁, 이찬원 등 트로트 신드롬을 일으킨 티비조선 출연진들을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는 내일은 미스터트롯 전국 투어 콘서트가 칠월 이십사일부터 대장정을 시작한다. 이번 공연은 내일은 미스터트롯 대국민 감사 콘서트라는 제목으로 서울에서 시작해 전주, 창원, 청주, 여수, 광주, 천안, 원주, 부천, 대전, 수원, 의정부, 안산, 대구, 포항, 부산 등 열여섯 개 지역을 순회한다. 신드롬급 인기를 누리고 있는 트롯맨들을 한자리에서 볼 수 있는 내일은 미스터트롯 대국민 감사 콘서트가 칠월 이십사일 서울을 시작으로 전국 열여섯 개 도시를 순회한다. 당초 미스터트롯 전국 투어 콘서트는 지난 사월 공연을 시작할 예정이었지만 코로나 사태로 인해 세 차례나 연기됐다. 이번 전국 투어 콘서트는 대국민 감사 콘서트라는 제목이 붙였다. 코로나로 인해 지쳐있는 국민들에게 조금이나마 힘이 되자는 취지다. 서울 공연은 칠월 이십사일부터 팔월 구일까지 서울 올림픽공원 체조경기장에서 매주 금요일 일 회, 토 일요일 각 이 회씩 삼 주간 총 십오 회 콘서트가 열린다. 코로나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 거리두기 관람을 진행하는데 공연장에 입장 가능한 관객 수준이 기존 예매자의 절반으로 주는 것만큼 공연 회차를 늘린 것이다. 서울 공연 십오 회차 미스터트롯 화제의 참가자 십구 인 총출동. 행사 주최 측인 쇼플레이는 코로나 확산 방지를 위해 관람석 간 거리를 두고 정부에서 권고한 감염병 방역 지침을 철저히 지키면서 전국 투어를 진행하기로 했다며 공연장 수용인원인 일만 오천 석 중 절반도 안 되는 오천이백 석만 사용하고 여기에 체온 측정, 문진표 작성, 마스크 착용 등 철저한 방역 지침과 함께 운영할 것이라고 밝혔다. 서울 공연에는 방송 당시 많은 지지를 받았던 트롯맨이 출연한다. 임영웅, 영탁, 이찬원, 김호중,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 등 톱 칠을 비롯해 김경민, 신인선, 김수찬, 황윤성, 강태관, 류지광, 나태주, 고재근, 노지훈, 이대원, 김중현, 남승민 등 총 열아홉 명이 모든 회차에 출연해 관객들을 만난다. 콘서트는 서울에서 시작해 오는 시월 초까지 전주, 창원, 청주, 여수, 광주, 천안, 원주, 부천, 대전, 수원, 의정부, 안산, 대구, 포항, 부산 등 열여섯 개 지역에서 열린다.
다른 지역의 공연일은 아직 미정이다. 기존 공연 예정 지역 중 거리두기 관람을 위한 좌석 간 거리두기가 가능한 지역은 공연 일정을 조율하고 있고, 협조가 어려운 지역은 나중에 다시 시기를 조율해 일정을 결정할 것으로 알려졌다. 한편 트롯맨들이 한자리에 모여 공연 연습을 하고 있는 사진이 공개돼 기대감을 높였다. 노지훈이 에스엔에스에 왜 모였을까요 물결표 라고 쓴 글의 해시태그로 미스터트롯 콘서트를 달아 출연진들이 모여 콘서트 연습을 하고 있음을 알렸다. 미스터트롯 콘서트 출연진들과 함께 찍은 사진을 올린 것. 노지훈, 황윤성, 강태관, 나태주, 남승민, 김중현, 류지광 등이 연습실을 배경으로 찍은 사진을 본 팬들은 미스터트롯 콘서트 기대되어 트롯맨들 공연을 가까이서 볼 생각을 하니 설렌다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다. 미스터트롯 트롯맨들 떴다 하면 시청률 대박, 화제성갑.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김희재, 장민호 출연 불후의 명곡 자체 최고 시청률 기록. 톱 칠 위 시청률의 새 역사를 썼다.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김희재, 장민호가 출연한 송해가요제 편이 시청률 십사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하며 자체 최고 시청률을 기록했다. 반면 트롯맨들이 출연한 시간대 경쟁 프로그램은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다. 트롯맨들의 인기가 날로 뜨겁다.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김희재, 장민호 등 트롯맨들이 출연한 케이비에스 이 송해가요제 편이 시청률 십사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하며 자체 최고 시청률을 갱신했다. 또한 이날 방영된 예능 프로그램 시청률 일 위라는 기록을 세우기도 했다. 미 평균 시청률은 팔 퍼센트인 것에 비하면 놀라운 수치다. 이제 트롯맨들은 명실상부 흥행보증수표가 됐다. 엠비씨에는 이찬원, 영탁, 김희재가 출연해 스케줄을 소화하느라 바쁜 일상을 보내는 모습을 공개했다. 이들이 출연한 전지적 참겨 시점은 전국 기준 육 점 사 퍼센트 일 부, 칠 퍼센트 이 부를 기록하며 동시간대 시청률 일 위를 기록했고 최고 시청률은 칠 점 구 퍼센트까지 올랐다. 트롯맨 칠 인방 출연하는 프로그램마다 화제성갑. 트롯맨들이 출연한 프로그램이 시청률의 새 역사를 쓰고 있는 반면 경쟁 프로그램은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다. 트롯맨들이 고정으로 출연하고 있는 뽕숭아 학당과 사랑의 콜센터가 각각 방영하는 수요일, 목요일에 방영되는 드라마가 가장 큰 타격을 받고 있다.
웹툰을 드라마로 옮긴 제이티비씨 쌍갑포차는 시청률 보증수표 배우 황정음의 복귀작으로 주목받았지만 일 퍼센트대 시청률을 기록하고 있다. 수목 드라마 중 가장 시청률이 높은 프로그램은 엠비씨 꼰대 인턴으로 최악의 꼰대 부장을 부하직원으로 맡게 된 남자의 통쾌한 갑을 체인지 복수극을 그렸다. 첫 번째 이유는 말할 것도 없이 노래 실력이 엄청나기 때문이다. 그런데 임영웅은 노래 실력을 제외하더라도 사람을 끌어들이는 독특한 지점이 많다. 왜 임영웅은 매력적이고 인기를 끄는 것일까? 내가 생각하는 나머지 네 가지 이유는 다음과 같다. 자세의 흔들림이 없다. 보통 노래하다 보면 호흡 때문에 자연스럽게 중심이 흔들린다. 아무리 노래를 잘하는 가수라도 몸이 흔들리기 쉽고 성악을 전공한 사람들도 호흡을 하는 중심부는 흔들림이 보인다. 보랏빛 엽서를 부르는 임영웅, 몸 중심이 곧고 흔들리지 않아서 신기하다. 그런데 임영웅은 신기할 정도로 몸 가운데에 심지가 두껍게 있는 것처럼 없다. 심지어 데스파시토 같이 안무와 함께 부르는 노래에서도 자세의 안정감이 있다. 중심부가 흔들리지 않는 그 상태에서 딱 필요한 움직임만 보여준다. 임영웅의 이런 모습이 자신도 모르게 안정감을 주고 사람을 편하게 만든다. 이런 신뢰감을 바탕으로 노래에 집중할 수 있게 된다. 팬들이 빠져드는 느낌을 받는다고 하는데 나는 이 부분이 그런 빠져드는 느낌을 주는 큰 요인이라고 생각한다. 아픔이 있는 도시에서 온 젊은 청년, 포천은 분단의 경계에 있는 도시이다. 역사적으로 북한과 남한 점령이 반복되며 많은 아픔을 겪은 도시이다. 휴전 이후에도 포천을 포함하여 수복지구는 과거 북한에 속했던 곳이라는 이했던 곳이라는 이유로 엄청난 차별을 겪었었다. 물론 임영웅이 직접 그것을 겪진 않았겠지만 분단과 휴전 이후에도 지속된 차별이라는 아픔을 가지고 있는 지역민의 정서가 분명 느껴진다. 부르는 노래마다 미묘하게 제스처가 전부 다르다. 임영웅이 첫 소절부터 사람을 끌어들이는 또 다른 이유는 이유는 연기 실력이 뛰어나기 때문이다.
노래를 부를 때 그 당사자가 되어 이입해서 부른다는 것 이 첫 소절에서부터 드러난다. 아마 라이브로 들으면 그게 더 잘 느껴지는 것 같다. 첫 소절 부르고서 관객들이 탄식하는 것만 보면 나도 꼭 라이브로 들어보고 싶어진다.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를 부르는 이 들어보면 정말 육십 대 노인이 부르는 느낌이 난다.